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레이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4년 7월식으로 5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듀오톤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7,180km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차는 제작진이 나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그렇죠. 나중에 사용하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대부분 손님들도 그걸 좀 불안해 하더라고요. 일반 남바 달려있는 차는
뒷좌석입니다. 스타라이트 옵션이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